그러니까 동방지대의 핵사입니다. 아 정말 오랜만에 강의 영상 올리는데요. 사실 컨텐츠만 생각하다 까먹고 있었지. 아무튼 이번에 강의할 내용은 주인공의 주변인물 패치입니다. 시민과 주변인물 중 뭐부터 할까 생각하다 스토리의 필수적인 주변인물이 더 중요한 것 같아 이 강의를 먼저 녹화하게 됐습니다. 우선 준비물들입니다. 이번 패치엔 저번에 사용한 준비물들이랑 중복되는 게 많아 다운로드에 번거이 다다하실 겁니다. 다만 준비할 스킨이 많이 필요한 게 흠이겠지만요. 특이사항으로는 이번 준비물에는 선택사항이 있습니다. 만약 자기가 일회성 엑스트라까지 패치를 하고 싶다면 준비를 하시는 게 좋고 아니라면 없어도 괜찮습니다. 늘 그랬듯이 준비물의 다운로드 링크는 아래 설명 간에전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강의를 들으면서 g t a 3 g 파일에는 익숙해지셨죠? 하지만 이번에는 g t a 3 m a g e 파일 뿐만 아니라 컷신 이미지 파일까지 손을봐야 합니다. 여기 g t 3 이미지랑 컷신 이미지로 있는 거 보이시죠? 이 파일은 컷신에 쓰이는 특별한 모델이 들어가 있는 파일인데요. 특별한 모델이 쓰이는 만큼 g t a 3 m 이 g 지에 들어갈 파일명과 컷신 이미지 파일에 들어갈 파일명이 다릅니다. 등장인물들의 인게임 모델명과 컷신 모델명이 정리된맵 주소를 아래 설명칸에 전부 있으니 꼭 참고 부탁드립니다. 여기서 조금 더 부연 설명을 하자면, 같은 생김새지만 특별한 모델이 따로 있는 이유는 컷신에선 등장인물이 다양한 표정과 말하거나 행동할 때 입모양, 동작 때문에 인게임 모델보다 훨씬 많은 뼈대가 필요합니다. 그렇게 인게임에서 과하게 많은 뼈대로 렉이나 게임 용량, 버그를 방지하기 위해 따로 만들어진 것이죠. 물론, 우리가 스킨을 우면 동작만 따라지 표정이나 입모양은 볼수 없긴 합니다. 그래서, GT3 이미지 파일에는 일반 인게임에서 볼수 있는 모델들이, 그리고 컷신에서는, 컷신에서 볼수 있는 그 복잡하고 용량이 큰 모델들이 들어가 있는 것이죠. 네, 스킨 준비하는 단계는 건너뛰고, 바로 패치하는 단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화면에서 볼수 있듯이 컷신용 파일과 여기 CS가 붙어 있는 컷신용 파일과 그리고 인게임용 파일이 따로 있는데 특별히 만들거나 그런 건 아니고 하나의 DFF TX 파일 묶음을 복제하여 파일명만 따로 해둔 것입니다. 아 그리고 가끔 스킨을 다운 받으면 파일명에 CS가 앞에 붙어 있는 등 컷신용 모델이 따로 마련된 경우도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컷신 패치인 컷신용 파일을 인게임 배치엔 일반 파일을 사용해주세요. 그러면 이제 스파크를 이용해서 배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인게임 gts3 이미지 파일을 해볼까요? 그리고 이어서 컷신 이미지 파일도 해줍시다. 네, 이걸로 카식과 gtlc 이미지 파일의 모델들을 전부 착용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한 게임을 켜서 한번 확인해볼까요? What are you doing? Carl, Brian, stop it! Quit it! Mom's a here. Mom, they're up to something. You picked the wrong house, fool! Hey, hey! Big smoke! It's me, Carl. Chill, chill. CJ. Oh, my dog. What's up? <laughs> hey, baby. You okay, man? Nah, man. It's my mom's, homie. Hey, I don't know why this had to happen, but I promise you, I'm gonna find out who killed your moms. The streets is cold, dog. Like it says in the book, we are blessed and cursed. What fucking book? Same things make us laugh, make us cry. But right now, we gotta take care of our business. Go see your brother at the cemetery. Come on, let's bounce. You wanna drive? Yeah, that's cool. Nice car, Smoke. You know me. It's not cut. I've missed you these five years, man. they are going to be real happy to see you. Hey, what's up, y'all? Look who I found hanging around. Carl, hey, good to see you. I can't believe she gone, man. That's another funeral you ran away from, fool. Just like Brian's. Hey, she was my mama, too. Not for the past five years, she I wasn't, nigga. And where the fuck you think you what? going? Get out my face. I'm going to see Caesar. The hell you are, girl. You ain't messing with them essays. You know we beefed. They ain't nothing but a Look, bunch I of lowlifes. What the fuck are you? At least I got Prince. Oh, and I guess that makes you an upstanding American. Carl, tell him. Carl don't tell me shit, As long bitch. as he treat her right, disrespect you, and he did. How the hell are you gonna say that? Like it's any business of yours. Fuck you, sweet. Oh, shit. Here we go again. This shit's real fucked up. Everything. What you mean? What, apart from your mother being dead? Things are going real bad. Here, here, let me show you running, man. Tony's buried over there. Little devil over there. And big devil over there. Man, it's just crazy. Everybody blasts on food first, then ask questions second. 네, 지금 보시듯이 컷신과 인게임 둘다 적용이 잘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어, 강의 내용의 핵심 내용들은 전부 강의를 했고, 이제 그 다음으로 추가 보너스 강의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컷신 속 CJ 모습을 바꾸는 강의 중에 "모델명을 확인하기 위해 쓸수 있다"라는 말 기억하시나요? 컷신 이미지 파일에는 특별한 모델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인게임에서 볼수 없는 모델들도 있습니다. 그런 모델은 보통 인터넷이나 그런 데검색 해도 잘안 나오기 때문에 일일이 애니메니저를 통해 모델명을 확인 후 설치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도 여기 엑스트라의 모델인데 이게 어디에 나오는지 지금 자료 화면 한번 보시고 오겠습니다. Hey, Hey, h hey, e 네, 자료하면 잘 보셨나요? 거기서 엑스트다가 박스를 치면서 네이버를 기다리고 있는 모습이 나오는데 지금 애니메이션을 이제 재생시켜 보면은. 이런식으로 동작이 똑같은걸 볼수 있죠? 방법은 조금 번거롭지만 이렇게 모델을 불러온 뒤 파일을 선택하고 애니메이션을 보고 아 이건 어디어디에 나오는 컷신이구나를 깨달으면서 엑스트다가 나오는 컷신을 찾아주셔야 합니다. 보통은 지역이나 주요인물에 따라 파일명이 통일되어 있으니 이점 참고해주시길 바랍니다. 예를 들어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이 스틸이라는 컷신이 이제 네이므랑 마이사가 차를 훔칠 때 나오는 컷신들을 모아둔 거고, 여기 스모크는 그 시작 지역에서 스모크와 함 미션 진행할 때 나오는 컷신 등등 이렇게 이름으로 통해서 유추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제가 필요한 패치 모델이 CS 블루 2인 걸 알게 되었죠? 그래가지고 미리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아마 애니메이저에서 볼수 있는 모델들이 이렇게 CS가 붙어 있거나 아니면은, 어디, 어디, 이런 식으로 그냥 모델, CS가 없는 모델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CS가 붙어있지 않은 모델들은 GTA3 이미지 파일에서 패치를 해주셔야 되고 CS가 붙어있는 거는 메라 컷신에 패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 이게 어디에 들어가 있는 파일인지, 모델인지 잘알 수가 없다면 스파크에다 검색을 해서 알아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미리 준비해놨던 파일을 여기 티덱에서 붙천넣기한 다음에 스파크를 닫고 애니메이저 닫고 그 <놀람> 다음은 배치가 완료되었습니다. 제가 어떤 캐릭터들 배치했는지는 이제 이 강의 다음 영상에 이전 영상 올리면서 확인해 주시길 바라고요. 지금까지 동방 GTA의 역사였고요. 이번 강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강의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